안녕하세요, 시계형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의 시계를 소개해드리는 구독자 시계 리뷰 이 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 일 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구독자 시계 시리즈는 구독자님들께서 네이버 시계형아 카페에 직접 올려주신 시계 사진들로 제작이 됩니다. 시계형아 카페에 소중한 시계를 소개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과연 이번에는 어떤 시계들이 새롭게 올라왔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카페의 열심 회원이신 호야님의 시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야님께서는 정말 다양하게 시계를 보유하고 계신데요. 이번에 소개해주신 시계는 다이얼이 상당히 독특한 카시오 대리석 시계를 소개해주셨습니다. 지금은 단종돼서 구하기가 살짝 어려워졌다고 하는데 다이얼 질감이 정말 독특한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시계아빠님의 빈티지 애니카 시계예요. 빈티지 시계 매니아분들 중에 애니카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것 같은데요. 시계아빠님의 애니카 시계는 그린빛이 영롱하게 도는 다이얼 색감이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보존 상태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소중한 시계 소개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엔 퓨리님의 시계들입니다. 퓨리님께서는 저와 시계 취향이 정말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로드매틱 시계 컬렉션을 수집하셨더라고요. 먼저 금장 로드매틱을 소장하시고 그 이후에 제가 가졌던 로드매틱과 동일한 그레이판까지 추가로 수집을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린 주빌레줄까지 구입하셔서 체결하셨는데 너무너무 찰떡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귀추하신 빈티지 오메가 드빌까지 소개해 주셨는데요. 금장 케이스에 깔끔한 화이트 다이얼 조합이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요즘 시계라고 해도 믿겨질 정도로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어쩌다 보니 생기게 되셨다는 빈티지 세이코 쿼츠 시계도 올려주셨는데 여러 시계 소개해주신 퓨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귀추하시는 시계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페 신입회원이신 원배님께서도 정말 예쁜 시계들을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우연히 시계형아 채널 영상을 접하시고 빈티지 시계에 빠지셨다고 하시는데 정말 탐나는 시계들을 많이 귀추하셨더라고요. 녹판으로 꾸며진 빈티지 오메가 컨스틸레이션 전보 시계. 와, 이거는 정말 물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롭게 귀추하신 부로바 슈퍼세빌도 올려주셨는데요. 이 시계는 시원시원한 청판으로 재생을 하셨다고 해요. 슈퍼세빌의 청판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지금 저도 이 시계 눈여겨보고 있는데 올려주신 시계 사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이건 못 참지 하시면서 구입하셨다는 빈티지 IWC 컬 팔오이까지 귀추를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소장했던 시계랑 완전 똑같은 건판이에요. 이 시계는 무브먼트 회전감까지 너무나도 독특하고 인상적이어서 저도 다시 드리고 싶은 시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빌레줄까지 어떻게 구하셔서 체결하셨는데 시계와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시연님의 빈티지 세이코 시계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빈티지 세이코 엘엠 디럭스 스노우 다이얼. 와, 이 시계 다이얼 질감 진심으로 끝장나네요. 그랜드세이코 눈꽃송이 저리가라로 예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날이 바짝 써있는 빈티지 세이코 로렐. 제 채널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 시계죠. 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랜드 세이코까지 소개를 해주셨는데 세이코 감성을 좋아하시는 걸 보니 저랑 시계 취향이 좀 비슷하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조상현님의 첫 번째 빈티지 시계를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빈티지 시계에 관심이 있지만 구매하기는 두려우셨다고 하는데 삼촌께서 첫 번째 빈티지 시계를 선물로 주셨다고 해요. 상현님, 빈티지 시계 어렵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실 거 전혀 없어요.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한 알바 아쿠아기어 시계 소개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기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금은 특별한 국산 빈티지 시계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해요. 에스더블유와이님께서 올려주셨는데 과거 삼성에서 만들어 팔던 카파라는 시계를 올려주셨습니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당시에는 예물시계로도 쓰고 꽤나 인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러서 보기 드물어진 것 같습니다. 두 시계 모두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조금 놀랬고요. 귀한 국산 빈티지 시계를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독자님들이 소개해주신 빈티지 시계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정말 보잘것없는 제 채널 영상들을 봐주시고 이렇게 빈티지 시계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리뷰 삼 편도 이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깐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말 다들 어려운 시기인데 저희 모두 힘내서 이겨냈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다음 시계 리뷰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